1년에 2,000명 이상이 산업재해로 목숨을 잃습니다. 그 산업재해 절반이 저희 건설 노동자들입니다. 저희 건설 노동자들은 수십 년 동안 정부와 국회에 사람을 살려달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정부와 국회는 지금까지 귀를 막고 눈을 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건설 노동조합은 이제는 정부와 국회에 사람을 살려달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저희들 힘으로 법과 제도를 저희들의 힘으로 바꾸기 위해서 오늘 4만 명에 있는 조합원이 함께 여의도에서 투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10시부터는 남대문 근처에서 저희 수도권에 있는 토목건축 노동자들이 주휴수당을 지금 토목건축 노동자들은 전체가 포괄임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포괄임금도 정부가 폐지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7년이 넘도록 아무 답변이 없습니다. 정부가 필요한 것은 시행령으로 해서 모든 것을 착착 자기들 입맛에 맞춰서 시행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건설 노동자들은 일용 노동자로 이렇게 수십 년을 방치를 해놓고 포괄임금제를 자기들 입으로 폐지한다 해놓고도 지금까지 폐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도권의 1만 7천의 동지들이 서울 용산 근처에서 오늘 오전 집회를 하고 이곳 여의대로에 오게 됩니다. 저희들은 2017년도 건설 노동자들은 노후가 보장되어 있지 않아서 퇴직공제부금이 5천 하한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것도 문재인 대통령께서 본인의 입으로 10,000원을 올리겠다 했는데 그 법을 통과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때 투쟁을 했는데 올해도 오늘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다들 양당이 사고가 나면 당론으로 해서 사람을 살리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그 시기가 지나면 언제 우리가 이야기했냐 하는 식으로 아무것도 진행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정부와 국회에 요구합니다. 만일에 사람을 살리지 않는다면 이제는 우리 건설 노동자들이 국회와 정부를 저는 해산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노동자 민중이 주인된 세상을 우리 민주노총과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